후족부라고 표현하는 뒤쪽은 뒤꿈치뼈와 발목뼈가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충격을 흡수하고 몸무게를 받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 자갈밭처럼 울퉁불퉁한 길을 걸을 때 이 부분이 지면에 적응해주고 운동 중 방향 전환을 도와주기도 합니다. 가운데 부분을 중족부라고 하는데요. 복잡하게 생긴 여러 개의 작은 뼈들이 아치를 만들고 있습니다. 이 아치가 무너지면 발 전체의 균형도 무너집니다. 이 부분이 유연하면 잘 걸을 수 있고 딱딱하면 딛는 느낌이 뻣뻣해집니다. 앞쪽 전족부는 발가락과 그 바로 뒤 뼈들이 있는 부위입니다. 땅을 박차고 나갈 때 힘을 내는 곳인데요. 속도와 힘의 시작점입니다. 그리고 발에는 세 가지 아치가 있습니다. 발은 평평하지 않은 쓰리디의 입체적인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. 보이지는 않지만 아치가 무려 세 개나 있습니다. 내측 종아치는 뒤꿈치에서 엄지발가락까지 이어지는 길입니다. 흔히 말하는 족저근막이 여기에 속하는데요. 탄력이 있고 충격을 흡수해줍니다. 외측 종아치는 뒤꿈치에서 새끼발가락까지 사이에 형성된 아치입니다. 주로 발의 안정성을 담당합니다. 횡아치는 발 앞부분에 있는 가로 방향의 아치입니다. 체중을 분산시키고 균형을 도와줍니다. 이 세 가지 아치가 무너지면 발이 납작해지고 무릎이나 허리에 통증이 오기도 합니다. 또한 발을 이야기할 때 인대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.